10번째입니다. 인코텀스 규칙 변용 시 유의점입니다. Variant라는 표현을 씁니다. 변형시키는 거예요. 제가 인코텀스 처음에 설명드릴 때 햄버거 세트 메뉴 설명드린 적이 있어요. 햄버거 세트 메뉴에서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거, 나 감자가 싫어 그러면 양파로 바꿀 수도 있고, 뭐 콜라가 싫으면 뭐 주스로 바꿀 수도 있고 바꿀 수 있죠. 인코텀스 규칙들도 우리가 여태까지 쭉 배웠지만 그 내용들을 바꿀 수 있을까요? 당연히 바꿀 수 있습니다. 강행 규정도 아니고 반드시 사용해야 그 써진 대로 사용해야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변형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코텀스 규칙을 좀 고쳐서 사용하고자 하는 경우들이 많을 거예요. 그런 경우에 어떻게 이제 공식적인 입장이냐, 변형을 금지하지는 않는다. 마음대로 바꿔 써라. 그런데 위험이 따를 수 있으니까 그런 변형을 할 때는 좀 꼼꼼하게 바꿔서 쓰라는 말입니다. 자, 의외의 결과를 피하기 위해서 당사자들은 그러한 변경으로 의도하는 효과를 계약에서 매우 분명하게 표시하여야 한다. 뭐 예를 들어서 CIF에서 양하 비용은 원칙적으로 매수인이 부담해야 되고 매도인이 자신이 체결한 운송계약하에서 비용을 내기로 한 경우는 매도인이 내기로 한다. 뭐 이렇게 좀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어요. CIF landed 해가지고 뒤에다가 이런 부가 조건을 붙입니다. CIF landed 부산 이렇게 해놓으면 이게 무슨 뜻이냐면 부산에서의 양하 비용까지 원래는 매도인이 내는 게 아닌데 매도인이 내는 것으로 보아서 이렇게 매도인이 부담하기로 해서 이렇게 당사자 간에 변형해서 합의를 하게 되는 거예요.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서 그냥 이렇게만 해놓으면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 자기가 불리한 경우에 이상한 소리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CIF는 목적지가 아니라 선적지에서 물품을 본선상에 적재를 하면 위험은 매도인으로부터 매수인에게 이전합니다. 위험은 landed 때가 아닌 거예요. 그렇죠? 선적때예요. 이거는 비용만을 매도인이 더 내자라고 합의를 한 것으로 해석이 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구체적인 사항들을 합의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만 쓰면 나중에 운송 중에 문제가 생겼어요. 그럼 매수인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CIF landed에서 내가 원래 의도했던 건 비용뿐만이 아니라 위험까지 매도인 당신이 부담하는 거였다. 중간에 물품이 망가졌으니까 당신이 책임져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말을 바꿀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그 변형을 할 때 계약서에다가 이런 내용들을 구체적으로 쓰라는 겁니다. 여기서 landed가 의미하는 건 비용만이지 위험을 매도인이 부담하는 것은 아니다. 이게 좀 이상하죠. CIF landed에서 매도인이 위험을 부담한다는 게 매도인이 매수인을 위해서 보험도 부보를 해주고, 예, 뭐 목적지까지 위험을 부담한다고 하면 C규칙이 아니라 D규칙을 써야 되는데 아무튼 분쟁이 생기면 무슨 소리든 못하겠어요. 이렇게 주장할 수가 있으니까 분명하게 그 변형으로서 의도하는 것, 당사자들의 목적이 뭔지를 꼼꼼하게 표시하라라는 겁니다. 예, 나머지 내용도 좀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